이번에 시청자분이 닌텐도를 지원을 해주셔서 닌텐도 방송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네, 오늘은 리듬세상 더 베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직전에 코난 머시갱인가 뭔가 하는 게임 한번 해보고 제가 삼만 육천 원 갖다 버리고 지금 이 게임 하는 거라 네, 굉장히 멘트가 자극적이고 혹은 네, 화딱지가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아프리카tv 안 끄고 천팔십 피로 녹화하려고 그 고사양 게임 천팔십 피로 녹화하려고 네, 아프리카tv 끄고 녹화를 했는데 게임이 개 존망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욕하면 안 되는데. 네, 암튼 리듬세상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힐링 게임이겠죠? 아, 나 이거 먼저 미부터 만들라 했었나? 아, 미는 나중에 만들죠 뭐네. 네, 리듬세상 더 베스트 A 버튼을 누르세요. 뭐하지? 게스트. 그냥 게스트 미로 할게요. 일단 이거 미는 나중에 만들어도 되겠죠? 게스트 이걸로 합시다. 시작하기. 향후 닌텐도의 업무 및 서비스 향상과 제품 개발의 활용 목적으로 본 소프트의 플레이 정보에 닌텐도에 송신할 수 있습니다. 송신에 동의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안 해줄 건데요. 헤헤? 난 반항적으로 살 거야. 안 해줄 거야. 여러분, 이렇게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게임을 구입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사만 구천 주고 구입한 건데 감사 안 하면 안 되죠. 이번 리듬 세상에서는 어떠한 이야기를 통해 리듬이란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재조명해볼 수 있는 기회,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전 커피를 내릴 테니 먼저 인트로를 플레이해주세요. 커피를 내린다는 게 뭐야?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뭐야? 어서오세요. 이곳은 리듬 세상입니다. 그럼 바로 A로 북을 두드려볼까요?
앵자이 개자식아! 씨발 삼만 육천 돌려내!
잘하셨습니다. 그럼 다같이 해볼까요? 여러분 부탁해요. 주변 사람과 박자를 맞춰 동시에 두드려보세요. 집중하세요. 다같이 박자를 맞춘다는 건 생각보다 꽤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쉬불. 야, 사실상 반속도 테스트 아니야 이거는? 어때요? 똑같이 맞춘다는 게 쉽지만 않죠? 예, 그럼 리듬을 타면서 다시 해볼까요? 이런 느낌으로요. 아, 이렇게 리듬에 맞춰 다시 한번 두드려볼까요?
앵자이 개자식아! 삼만 육천 돌려내 씨발놈아!
어때요? 리듬을 타니까 훨씬 수월하지 않나요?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저의 분노감만 증폭한 것 같은데요. 리듬 세상에서는 보이는 것만 믿지 말고 소리를 잘 듣고 플레이하는 게 중요해요. 참고로 아래 화면에서 입력한 타이밍이 얼마나 정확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음, 플레이에 꼭 활용해주세요. 안 볼 건데요? 마지막으로 포인트별에 대해 설명해드릴까요? 아, 각각의 리듬 게임에는 곡 안에서 딱 한 곳, 여기에 반드시 정확하게 해주길 바라는 포인트가 있어요. 아, 그 부분을 정확한 타이밍에 입력하면 포인트별을 획득할 수 있고, 포인트별을 획득할수록 어, 아, 획득할 수 있도록 집중해보세요. 아, 방금 전에 표시되었던 것이 포인트별이었어요. 아래. 아, 아쉽게도 놓치고 말았네요. 수고 많으셨어요. 아니, 나, 나 한번 맞춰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알려줄 거야? 뭐 실전에서 알아서 해보라는 거야? 어떠셨습니까? 무난히 플레이할 수 있었다 하시는 분은 잠깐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저요. 아, 생각보다 많지 않군요. 아, 저요. 음, 하지만 천천히 연습하다 보면 분명 좋아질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스토리는 영국에서 삼 년 전에 시작된 편지로서, 아, 죄송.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커피가 많이 식었군요. 슬슬 시작해볼까요? 아하. 어, 액자에 만든 회사 주식 떨어진다! 아, 별로 안 떨어졌네. 힝. 잠깐! 여긴 어디지? 넌 누구니? 넌 누군데? 난 태, 태빌이라고 해. 어, 나 이곳에서 떨어진 모양이구나. 아, 훌쩍. 하... 울지마. 나도 울고 싶으니까. 어? 어디에서 떨어졌냐고? 그냥 하늘나라에서지. 하늘나라. 뒤지고 싶냐? 어? 표정이 왜 그래? 아, 하늘나라에 대한 내 이야기를 못 믿는 거구나. 아, 너한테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하늘나라는 엄청나게 멋진 곳이야. 맛있는 음식도 가득하고 똥게임도 없지. 액자 이 개자식아! 게다가 우리 집은 하늘만큼 땅만큼 크다. 나 좋다는 친구는 또 얼마나 많은지 몰라. 훌쩍 집에 가고 싶다. 울지마. 너 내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지 않을래? 괜찮아, 뭘 망설이고 그래. 떨어졌을 때는 주변을 잘 보렴. 주변에 높은 곳을 찾아 오르면 된단다. 우리 마마가 항상 하던 말이야. 어디 보자, 이 주변에는 찾았다! 저기야! 내 머리 위인가? 아, 역시 나만큼 큰 게 없지. 너도 보이지? 그린타워 말이야. 이 주변에서 제일 높은 곳인 것 같지?
틀림없어. 올라가보자. 그럼 분명 갈 수 있을 거야. 하늘나라로 말이야. 천국으로 보내주지, 개자식아. 네가 함께한다면 지루할 것 같지 않아. 자, 마음 먹었으면 바로 출발하자. 그럼 이제부터 잘 부탁해. 아잉! 표정이 왜 그래? 아잉은 하늘나라에서 요즘 유행하는 인사말이야. 친구 사이에서만 쓸 수 있는 말이지. 내가 왜 니랑 친구냐? 너 나한테 친구비 냈어? 안 냈잖아. 근데 내가 왜 너랑 친구야? 친구비 내. 이렇게 태비리군을 하늘나라로 되돌려보내기 위해 그린타워를 향해 출발하게 된 모양입니다만 과연 어떤 여행이 펼쳐질까요? 보시죠. 어딘가에 도착한 모양입니다. 한 명 도배하길래 밴했습니다. 네. 휴, 힘들어. 꽤 걸은 것 같은데? 왠지 여긴 좀 이상한 곳 같아. 누가 있군요. 붕, 붕신, 붕, 붕붕, 붕신. 아, 죄송. 큰일 났다. 난리 났다. 만나자마자 미안하지만 너희 말이야. 이 붕붕의 부탁 좀 들어주지 않을래? 붕붕, 붕붕, 붕신. 뭐지? 이 게임스러운 전개는? 요즘 전혀 흥이 나질 않아서 큰일이야. 아, 나의 축 처진 기분을 좀 흥겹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음, 어떻게 하면 흥이 날 것 같은데? 게임을 클리어해주면 흥이 나지. 아, 그렇구나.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이곳에는 전부 네 개의 게임이 있어. 이 게임을 순서대로 하면은 갓게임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부탁 좀 하자. 늙은 벌의 소원이야. 늙었어? 굉장히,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이상한 전개지만 벌을 돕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 정말로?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네. 잘 부탁한다, 붕붕. 되게 뭔데 자연스럽게 벌을 돕냐? 아니, 벌 돕는 게 왜, 뭐, 뭔 상관인데 벌 돕는 게. 어. 날아오는 물건을 리듬에 맞춰 펀치. 흔한 게임이라고요? 그렇긴 해요. 아. 격투가. 리듬 세상은 난 예전에 진짜 예전에 해봤기 때문에 격투가 게임에 온 것을 환영한다. 제 리듬감은 굉장히 하늘을 찌르죠. 날아오는 물건을 A로 펀치.
One, two, three, four.
와우! 쉬블. 아, 너무 잘하면 재미없는데 나. 야, 나 이거 말을 할 수가 없는데 근데? 박자 맞춰. 오씨. 야, 말을 말할 타이밍 없잖아!
아니야, 이걸 어! 말하면서 해야 돼! 방송 망한다! 잠깐만, 리듬, 리듬. 오케이. 추임새라도 해달라고요? 박자 잘못 맞추면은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사부님의 말씀. 기본은 완벽하다. 게다가 연속 펀치 정확. 오케이, 하이 스코어. 참 잘했어요. 아니, <laughs> 말하면서 하기가 게임이 되게 애매한데? 아니, 말, 아, 나 이거 방송하면서 어떻게 하냐? 말하면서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쿵짝 쿵짝이라도 해달라고요? 쿵짜자 쿵짝. 희망의 빛이 비춘다. 이렇게 계속해서 흥을 돋우면 되는 거야. 아, 그리고 방금 보상으로 코인을 받았지? 그걸 갖고 있으면 나중에 좋은 일이 생기니 많이 모아두는 게 좋아. 로봇 공장. 로봇 공장 점 오일. 아, 네, 아, 여러분 저를 너무 우습게 보시네요. 말하면서 할 수 있죠. 로봇들에게 연료를 보급한다. 아, A 버튼으로 보급 시작. 연료가 가득 차면 손을 뗄 것.
One, two,
딴, 딴, 쿵짜자 쿵짝 쿵짜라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어, 나 잘하는데? 개 잘하네요. 예. 어, 그럼 잘 부탁합니다. 네. 박자는 맞출 수 있네요. 네. 제일 공장 작업 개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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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 노래 신난다. 하, 이 미친 재능충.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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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근데 실전을 하면서 말하기엔 되게 애매하네요, 박자가. 이 빈 타이밍에 말을 해야겠다. 빈 타이밍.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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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틀렸어. 별 얻고 싶었는데. 아! 아, 미친 말하면서. 아! 말하면서 하기 졸라 헷갈리네. 박자 헷갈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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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말하면서 하니까 박자 헷갈려. 아, 미친. 기본을 알고 있네요. 게다가 많은 양의 주입이 완벽했어요. 아, 역시 전 완벽하군요. 아, 이 재능.
대량 생산. 아, 금메달. 아, 이렇게 다 올 금메달로 해버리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너무 재미없는데 방송이. 어, 벌꿀이 듬뿍. 아, 행복하다. 벌꿀이 딱 바닥났었는데 덕분에 살아났어. 그럼 바로 한 입 먹어보겠지. 음, 또 금방 바닥날 것 같은데? 뭐야 이거는? 안녕? 난 보아삐라고 해. 갑자기 튀어나와 놀랬니? 아, 앞으로 가끔 너희 앞에 나타나 너의 목을 부러뜨려 버릴 거야. 아, 죄송합니다. 너희가 곤란할 때 도움을 줄 거야. 음, 쓸데없는 참견이 될지도 모르지만 새끼 밥보다 참견하는 걸 좋아해. 이런 보아삐지만 앞으로 잘 부탁해. 어, 나도. 내가 등장한 이유는 바로 좋은 뉴스가 있기 때문이야. 뭐지? 아래에 뭐 생겼어. 카페가 오픈됐어. 아래 화면의 왼쪽에 있는 동그란 버튼을 누르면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 한번 가보도록 해. 아, 그러면 또 만나자. 뭐지 이거? 어서오세요. 여기는 처음이시죠? 이곳은 카페입니다. 게임이 잘 풀리지 않을 때나 지쳤을 때 등 언제라도 괜찮으니 부담없이 들러주세요. 아직 준비가 안, 완료되지 않은 코너가 많지만 조만간 당신이 자주 들리고 싶다고 생각할 만큼 즐겁고 멋진 장소가 될 것입니다. 지금 들러보실 만한 곳은 가장 오른쪽에 있는 박물관 정도겠네요. 가보시면 금방 아실 테지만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 손님 본인을 위한 컬렉션 룸 같은 공간입니다. 짬이 나시면 그쪽에도 부디 한번 들러보세요. 아, 그리고 말이죠. 이 카페 아래의 화면에는 설정도 준비해두었습니다. 그곳에서 리듬게임의 조작 방법을 일반적인 버튼 입력에서 간단 터치 입력으로 변경할 수도 있으니 그때그때 기분과 입맛에 맞춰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 제 말이 너무 많았죠? 지금은 오픈 준비로 이것저것 해야 할 일들이 있으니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죠. 그럼 또 뵙겠습니다. 박물관? 아, 여기야? 아, 미쳐! 전부 다 금메달이야. 아, 카페 나가야지. 일어 보컬 한국어 보컬로도 바꿀 수 있다고요? 아, 네, 한국어로 되지 뭐. 어. 배드민턴. 배드민턴 치고 싶다. 비행기 위에서? <laughs> 좋아, 연습하자. A로 받아쳐봐. 비행기 위에서? 배드민턴을 왜 비행기 위에서 쳐? 내가 근데 박자가 느리네. 왜 느리지? 나 정박으로 하는 것 같은데 느리네. 어, 잘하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개 더 연습하자. 내 소리 잘 들어.
One, two, three, four.
나 그냥 한 이쯤 와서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그니까 한 이쯤에 나 딱 맞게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내 느리네. 맞춰서 치라고 하면 이쯤에서 쳐야 돼. 좀 높게, 높게서. 야, 나 설명하느라 설명하느라 그런 거야. 어? 걔 흐접 취급하네 갑자기. 아?
갑자기 허접 취급하네. 나도 설명하느라 그런 거거든? 어? 얘기하느라 일부러 틀린 거거든? 갑자기 허접 취급하네. 잘하거든 나도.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말하면서 하기엔 좀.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아! 개가! 미친 박자 까먹었어.
Two, three, four.
나 한 번 했다고 박자 까먹었는데? 아니 말하면서 게임을 못하겠네 이거? 어. 아, 나, 나 말하면서 게임하면 박자가 헷갈려. 아, 나 다시 할래. 나 이거 금메달 딸 거야. 개빡쳐. 나 금메달 딸 거야. 여러분 제가 말이 없어도 그냥 아 이분이 집중을 했구나라고 생각하시고 말 걸지 마세요. 죽여버릴 테니까. 말 걸지 마. 금메달 따야 돼. 이걸 사용하면 하늘로 올라갈 수 있어? 음 그런 뜻은 아니야. 기다려. 금메달 따고 올 테니까. 야 빨리 시작해.
One, two, one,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아!
Two, three, four.
개같은. 아니야 그래도 금메달 땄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그래도 딴 것 같아요. 아 괜찮아. 이 정도 틀리는 건 상관없어. 됐어. 아 만족. 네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금. 저 갑자기 모니터가 꺼졌거든요? 아 됐다. 켜졌다. 뭐야 모니터가 갑자기 꺼졌었어. 계단에서 계속해서 굴러와요. 이건 뭐야? 계단 캐치. 과일을 잡아보자. 먼저 오른쪽에서 떨어질 거야. A로 캐치. 음.
One, two, three, four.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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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쉬발. 이거 왜 내가 느리다고 나오지?
살짝 내가 빠, 반응을 빨리 해야 잡혀. 어, 이번에는 어, 이걸로 왼쪽에 있는 걸로 잡으라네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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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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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케이. 아, 개쉽네. 너무 잘한다. 아주 좋아. 파인애플이 떨어진다. 뭐요?
One, two, three, four.
뭐요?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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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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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오케이. 완벽해. 그럼 실전에 들어가 보자. 아니 근데 님들 리듬 게임 하면서 말하면서 멘트 치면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지 않아? 아니, 말하면서 어떻게 해 이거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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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오케이. 파인애플 왼쪽 거, 하. 파인애플 오른쪽 거. 빰. 오케이. 착. 하나, 둘, 셋, 착. 아니 이런 정박은 쉽지. 나 두 개 동시에 눌렀는데 왜? 얘 나 분명 두 개 동시에 눌렀는데 왜 틀린 거야? 이런 씨불 박자 한 번 놓치니까. 야, 나 두 개 동시에 눌렀는데 대체 왜 틀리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야, 뭐야 이거? 아니 나 두 개 동시에 눌렀는데 왜 틀리는 거예요 님들 대체? 어? 아니 뭔데 저거? <laughs> 아니 내가 동시에 눌렀는데 왜 틀리는 거야? 야, 나 금메달 띄울 거야. 조용히 해. 아니 이거 내 손 문제가 아니지. 야, 손 문제면은 두 개 다 놓쳐야 되는데 하나 잡는 게 말이 돼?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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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대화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이걸 금메달을 못 땄다는 게 가장 중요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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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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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아이씨, 장난해! 야, 장난해! 아, 졸라 어이없네, 야! 야, 너 나한테 약 파는 거지, 개자식아! 아, 저, 아, 졸라 어이없네! 야! 약 파는 거지, 나한테! 개 어이없네? 빰. 나 왼쪽부터 누른다. 아, 왼쪽부터 누르면 맞아요, 님들. 존나 어이없네! 야! 왼쪽부터 눌러야 맞아! 개 어이없네? 왼쪽을 먼저 누르고 오른쪽을 늦게 눌러야 돼. 착착. 이 씨부럴. 야, 인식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설마. 아, 개. 하, 야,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봐. 이 새끼가. 야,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봐. 왼쪽 먼저 눌러야 돼, 왼쪽 먼저. 어, 왼쪽 먼저 눌러야 돼. 오케이, 다음 생에. 어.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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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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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근데 이거 아래가 인식하는 게 왼쪽이 느려요. 봐봐, 아니 봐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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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느려, 왼쪽이. 빰, 빰. 이런 씨부럴. 왼쪽 먼저, 왼쪽 살짝 먼저. 오케이, 왼쪽 살짝 먼저. 자, 뭐 왼쪽이 반응이 인식이 느린 게 그냥 손 때문이라고요? 저 그럼 뭐 의수 끼고 있습니까, 님들? 내 팔이 아니라 뭐 의수예요?
아, 됐다. 오렌지를 잘 잡았어요. 게다가 파인애플 나이스 캐치 됐네요. 예. 뭐 내 팔이 아니야? 그러면 이거? 아, 드디어 얘네. 뭐야? 빵빵 자동차가 지나가요. 이거 참 머리에 더럽게 무거운 걸 달고 있으니까 고개가 부러질 것 같은걸? 요즘 한눈에 봐도 알아차릴 정도로 활기를 잃어. 미안한데 네 머리 스타일 보면 정말 활기 넘치거든? 엔진조차 걸리지 않아. 당연히 머리에 차를 올려놔 어떻게 엔진을 걸어? 정말 큰일이구나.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말이야, 혹시 괜찮다면 너희가 힘 좀 써주지 않을래? 아, 이곳에 있는 게임을 클리어해주면 분명 싱싱 활기를 되찾게 돼요. 이 주변에도 멋진 자동차가 싱싱 활기차게 달리게 될 거야. 음, 싱싱 활기차게? 그래, 중요하긴 하지. 도와줄까? 고마워, 부탁해. 그럼 가속 페달을 힘차게 밟고 갑시다. 예. 뭐냐, 양파는? 리듬 탈모? <laughs> 뭐요? 자꾸자꾸 자라나는 털, 성가신 털, 몽땅 뽑아버려. 진짜야? 야, 몽땅 뽑아도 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몽땅 뽑아도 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자, 털을 뽑는 시간입니다. 타이밍에 맞춰 A나 플러스를 눌러 뽑아보세요.
One, two, three, four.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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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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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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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케이. 훌륭해요. 이번엔 양을 늘려볼까요?
One, two, three, four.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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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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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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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좋아요, 완벽해요. 그럼 실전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케이. 아, 코수염 뽑아주고 싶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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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감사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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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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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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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하나, 둘, 셋, 넷. 빰빰 빰빰 빰 빰빰 빰빰 빰빰. 야, 나 모니터 꺼졌어. 잠깐만. 야, 나 모니터 꺼졌어. 컴퓨터 모니터 꺼졌어! 뭐야? 뭐야? 아니, 나 뭐 어떻게 된 거야? 님들 뭐 화면 나갔었어요? 나 방금 컴퓨터 모니터 꺼졌었거든? 자꾸 모니터가 꺼져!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뭔데? 아니, 뭐야? 아, 뭐, 아 무슨 일이야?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아니, 나 모니터가 꺼졌어! 아, 씨, 뭐. 도구가 생겼으니 내가 나설 차례다. 어, 달릴 흥이 나지 않는 문제점 내가 고칠 수 있지. 도구의 힘은 정말 위대하구나. 그냥 다음 거예요. 아, 안해. 골드 안해. 골드 안해. 개빡쳐. 아이씨. 아니, 갑자기 모니터가 꺼져, 컴퓨터. 아이씨. 뭐야, 이거. A를 눌러 입을 닫자. 입 닫는 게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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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말하는 박자는 정방인데 왜 늦냐 이거. 근데 반응이. 아, 아, 아. 에? 아, 아, 아. 뭐야? 느린데 박자가? 아, 아, 아. 아, 아, 아.